중국의 한 기술 기업이 6개의 팔을 가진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해 주목을 받고 있다고 과학 전문 매체 인터레스팅 엔지니어링이 11일 보도했습니다. 이 로봇은 미로 U라는 이름으로 인간과 유사한 머리와 몸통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작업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사람 키 높이의 작업대에 맞춰 설계됐습니다. 미로 U는 지난 5일 열린 광둥, 홍콩, 마카오, 대만 구 신경제 포럼에서 처음 공개됐습니다. 기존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대부분 두 개의 팔 구조를 채택해온 것과 달리 미로 U는 동시에 세 가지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6개의 생체 공학적 팔을 탑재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이 로봇은 중국의 대형 가전기술 기업인 메이디 그룹이 개발했습니다. 안정적인 수직 리프팅 시스템과 360도 제자리 회전 기능, 바퀴가 달린 섀시를 통해 공장 내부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으며 작업 위치를 손쉽게 전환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. 미로 U는 인간의 형태를 그대로 모방하기보다는 실용성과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제작된 로봇입니다. 메이디 그룹 부사장이자 최고 기술 경영자인 웨이창은 이 로봇이 인간과 유사한 외형을 추구해온 기존 휴머노이드 개발 흐름에서 벗어난 사례라고 설명했습니다. 웨이창 CTO는 미로 U의 핵심 가치는 단순한 형태 모방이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의 운영 효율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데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실제로 미로 U는 하체를 활용해 무거운 부품을 들어올리는 동시에 상체의 여러 팔을 이용해 정밀한 조립과 체결 작업을 병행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.